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쪽파 이야기 한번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를 제가 김장용으로 사용하려고 시월 사일날 심은 거 잠깐 보여드리면서 어, 또 질문과 관련해서 지금 쪽파 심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작업장 요 있고요. 자투리 공간 제가 활용해 가지고 여기는 주로 백합과 작물을 심습니다. 백합과 작물이란 뭔가 하면요, 어, 마늘, 양파, 쪽파 뭐 이런 겁니다. 아, 마늘도 코끼리 마늘, 단형 마늘, 대서 마늘, 홍산 마늘 이렇게 네 가지를 심었고요. 저 빈자리는 제가 의성 육종 마늘을 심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마늘도 다섯 가지, 그리고 입구에는 제가 시월 사일 날 쪽파를 심었습니다. 왜 시월 사일 날 심었는가 하면요, 보통 수-, 어, 심고, 어, 대략 한 사십오 일 전후 되면요, 키가 한 삼십, 한 칠 센티미터에서 한 사십오 센티미터, 즉 김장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의 쪽파가, 어, 수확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심은 경우에는 또 부드럽지 못하고 또 너무 늦-, 늦게 심으면 또 쪽파 잎이 가늡니다. 그래서 조금 그 타이밍이 시월 초가 이제 그 타이밍이고요. 지금 어느 정도 성장했는가 하면요, 이렇게 보면, 아, 참고로 이건 제가 좋아하는 그 꽃들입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그 이제, 어, 요 정도 성장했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예쁘게 성장했죠. 이렇게 가지런하게 성장했고요. 이렇게 가지런하게 성장하는 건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쪽파를 심을 때 뿌리도 좀 잘, 잘라내야 되지만 윗부분도 잘라가지고 바로 싹이 나도록 그렇게 해줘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여기 좀 한 폭이 조금 이상하죠. 아, 이건 제가 보니까요, 왜 이래 자라나 보니까 제가 심기를 거꾸로 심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한 바퀴 돌, 돌아서 이래 나오니라고, 아, 이렇게 막 모양이 이상해 있었습니다. 요건 제가 다시 똑바로 잡아놨으니까요. 이제, 아, 여기 이제 금방 빠딱 설 겁니다. 아이고, 미안하고 제가 물구나무를 시켰습니다. 얘를요. 심다 보면 자꾸 이렇게 거꾸로 심는 것도 정신 안, 안 차리면 그렇습니다. 딱 한 포기하고 그렇네요. 이렇게 가지런하게 잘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이 시월 십오일인데요. 지금 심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 예, 쪽파는 이게 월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추위는 버팁니다. 뭐 부직판 덮어줘도 잘 버텨요. 그리고 이제 구월, 보통 쪽파는 심는 시기가 구월 중순, 보통 그 유월 초에 이제 종구를 수확하고 오월 말에 유월 초에 종구 수확한 거를, 어, 여름에 이제 휴면기에 저, 어, 뽑아서 저장했다가, 어, 빠르면 이제 팔월 초, 추석에 먹을 거는 추석 전 한 삼십오 일 전에 보통 심습니다. 심고, 어, 그것을 수확하고 그 이후에 이제 그 김장, 김장은 이제 언제 하냐에 따라 다른데요. 보통 이제 십일월, 보통 한 십 일 전후에 한다 아닙니까? 그러면 그 역으로 계산하면 시월 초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러면 김장할 때까지 약 한 사십 일 전후가 되거든요. 그러면 가장 먹음직스러운 그런 그, 어, 쪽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부 뽑아 먹고, 저는 요즘 두 망을 심었는데요. 이렇게 심었는데 요쪽은 이제 내년에 뽑아 먹을 거고요. 내년 봄부터. 그리고 요쪽 한 골은 올 가을에 다 없앨 겁니다. 나눔도 하고 김장도 하고. 그리고, 어, 뽑은 자리는 어, 요 자리에는 제가 양파를 심을 겁니다. 다음은 한 달 동안 키우고 난 다음에 양파는 좀 늦게, 아, 지난해 제가 십일월 한 이십 일쯤 심었는데요. 잘 키웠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보통 양파는 시월 말쯤, 어, 시월 말에서 늦어도 십일월 초에 해야 되는데요. 지난해는 가을이 좀 길게 가서 그런지 몰라도 잘 키웠어요. 금년은 좀 가을이 짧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이것을 수확하고 수확한 자리에 제가 양파를 요, 심어서 자가소비 활용할 결 계획입니다. 지금 심어도, 어, 쪽파는 가능합니다. 단 이제 가을이 짧을 경우에 이게 한번 분을이 돼야 되는데요. 분을이 안 되면 결국 그대로 월동했다가 내년도에 이제 분을을 하게 되면, 어, 나중 가서 벌어짐이 좀 적으니까요. 지금 심을 때는 그 쪽파 종구 한 개보다는 두 개 또는 세 개를 심으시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종구를 그 종구 편을요, 그 종구번 분리가 되잖아요. 그것을 그 최소한 두 개 이상, 두 개나 세 개를 좀 심으면 이제 그 쪽이 분리가 안 되는 그런, 어, 기간을, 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심어도 충분합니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어, 잠깐 요 보시면요. 제 여기 있는 그 화분에 이 뭐 난화분 이런 거 들어가지고 이제 버리는 거 이런 걸 활용해 가지고 제가 요거는 뭔가 하면요, 와송입니다. 와송. 제 와송을 심었던 거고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아, 꽃이 다 져가지고, 아, 요거 꽃이 조금 남았네요. 요거는 산미나리입니다. 아, 아, 산, 어, 산부추. 아, 두메, 두메부추, 두메부추. 요게 두메부추고요. 요게, 그리고 이렇게 씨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두메부추고, 요게 두메부추 꽃입니다. 조금 졌는데요. 이거 원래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요건 소나무 계목입니다. 제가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하나 주워 왔습니다. 산에서 이렇게 버섯 따러 갔을 때 주워 온 거고요. 그리고 요건 좀 특이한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산부추입니다. 보라색 꽃, 산부추. 예, 부추는 일반 부추가 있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두메부추, 약부추라 하죠. 요거는 잎이 좀 좁습니다. 요거 이제 산부추입니다. 산부추는 이렇게 꽃이 핍니다. 제가 예전에 야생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때 키우던 거 아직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는 이제 백년초고요. 백년초. 백년초도 저희 지역에서 월동이 되더라고요. 신통하더라고요. 저희 지역에는 월동이 안 됐는데 지금은 백년초도 월동이 됩니다. 다 얼어 죽은 것 같은데 보면 봄에 다시 소생을 하더라고요. 참 이게 진짜 이게 생명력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잠시 이렇게 꽃도 잠깐 보여드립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시고 오늘도 이렇게 예쁜, 어, 꽃처럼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